음!
여유다. 망했어.
망했어. 네. 그래서 다 써보는 거야. 저기 들어가서.
우와.
어머.
야, 초밥의 신버전이네.
대박이다. 주문을 못하고 있어요. 불판을 앞에 두고.
칭다오.
첫 잔입니다. 너 잘 섞어봐. 우와. 오. 음! 음!
잠깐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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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거 해봐야지.
맛있어. 이렇게. 너무 오래.
응, 좋은 알리페이.
Good 해감. 알리페이 성공?
알리페이 됐어.
끝. 얘 유모차 성공. <laughs>
야.
슈스슈. 이 일차, 이 일차, 이 일차. 아침밥 먹으러 왔어요. 어제 먹은 우육면이 맛있으셨나봐요.
대만과는 또 다르지만 향신료나 이런 면에서는 그냥 이게 더 무난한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고기는 더 부드러워요.
차를 저렇게 갖고 가는 게 나중에 찾지 않아. 어디가 팩이지? 설탕에 뿌려져 있으면 좋겠어.
어?
설탕에 뿌려져 있었으면 좋겠어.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어, 이거 찍어 먹는 사람들 많대.
그래야 될까? 근데 얘도 안 달잖아.
부드럽.
중국이야. <laughs> 한국에서 먹지 않았던 걸 갑자기 막 먹어. 오늘은 달래. 웬일이니? 바지락이 조개라고 조개 써 있는 거 이십이 위안이었으니까
야, 두 개였다. 아, 이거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와우. 많이 먹고 가야지. 이게 얼마야?
어?
아고기 있다.
네.
바지락이 얼마 어때? 맛있어요?
이거 봐요.
음.
여기 진짜 바지락이 엄청 부드럽다.
우리 아고기 있다.
음.
짜란.
음,
진짜 여기 바지락이 존나 부드럽다.
역광이다.
아고기 뭐야?
<laughs> 병나발 불어라 그냥.
야, 이거 훨씬 나아.
아 그래? 소주잔이 소주잔. <laughs> 털어넣어 털어넣어. 엄청 잘 먹었어요. 다 먹었지 뭐. 와이코지아에
소 같은 거 먹었을 거겠지.
그런가? 여튼 와이코지아에 일찍 왔더니 사람이 없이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먹을 걸 체크해달래. 먹어볼까? 한국말 있어? 없어? 여기도 분위기도 되게 좋다.
없나 봐.
나 많이 먹을게. 많이 먹고 케이크 하나 더 팔게. 현명하지? 오늘 여섯 개를 시켰어요. 여섯 개. 근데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는 만두 같아. 이거는 닭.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오실 때는 먹고 싶은 메뉴를 미리 사진을 찍어서 직원에게 체크를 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와. <laughs> 우린 그냥 <laughs> 메뉴 확인하고 싶었던 건데 갑자기 확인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많다.
이거 뭐야?
이거는 닭이랑 땅콩 볶은 거 내가 물어봤던 거. 어, 여기 닭고기가 맛있더라.
그러네.
어제 여기 와서 <laughs> 해운대 바가지 횟집들이 잔뜩 있다면서 엄청 무시했는데 <laughs> 여기가 운소로 미식거리였어요. 여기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짠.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 우와. 엄청 화려화려하죠. 화려화려한데 어떻게 시켜 먹는 건지 몰라요. 음. 많아 많아. 어, 이거 개구리인가 봐. 많다. 되게 싱싱해요. 굴도 있고 엄청 먹을 게 많네. 근데 저희 점심을 저녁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요. 어. 난 오빠가 여기 맥주를 부어 먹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오늘 삼 차 왔어요. 계속 맥주 먹습니다. 내일은 모닝 맥주를 냉장고에다 사다 놨어요.
이거 잔 좋다. 이거 잔이 딱 한 잔 마시기 되게 좋네.
빙대 빙대.
이거 또 다른 향이 난다. 바지락찜이 가게 가게마다 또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칭다오는 바지락찜이 최고고요. 재료 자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간장장 다 맛있어요.
칭다오의 바지락, 칭다오의 양꼬치. 좀 그런 것 같아요. 향신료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세게 쓴 것 같아요.
여기는 꼬치가 다른 데보다, 양꼬치가 다른 데보다 비싼데 튼실해요. 이거 봐. 완전 튼튼. 뜨겁다고 조심하래요. 꼬치도 엄청 두꺼워. 오늘은 삼 일차. 현지인 식당에 왔는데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아, 남편이 시키고 있어요, 지금. 파파고, 파파고 화이팅. 무에서 유를 창출해내셨습니다.
아침부터 헬이네요.
<laughs> 삐질삐질.
어우. 식은땀, 식은땀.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진짜 이거는 맞춤형 가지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가지튀김은 진짜 맛있어요. 이 소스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응, 깨. 이거 깨야, 깨.
여기도 역시 가격이 혜자예요. 너무너무 저렴해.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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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소고기가 우리가 생각한 비주얼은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삼겹살인가?
부드러운 소고기. 응. 완전 푸짐, 푸짐. 야채 푸짐. 떨어졌어? 아, 아빠 금방 해줄 거야.
기다려. 아빠 해줄게. 어때?
소희가 무슨 완자를 네 개나 시켰냐고. <laughs> 그 네 개가 삼십이 위안이라니까 깜짝 놀랐어.
어디죠? 어디죠?
뜨거워 먹었죠? 안 뜨거워. 필리, 필리가 호흡 불어서 먹어. 안 뜨겁지? 응, 먹어. 응?
우리 지금 여기서 얼마치 먹고 있는 거야? <laughs>
먹을 수밖에 없어.
신용대출 받아서 훠궈 먹고 있어. 카드, 카드 되면 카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카드?
사백은, 사백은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아, 먹어.
또, 또 신용대출해?
어차피 한번 받아줘.
저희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백오십 나왔대요. 네, 필립이 챙기고 있을게. 여기 다시 왔어요. 저녁에 테이크, 애기가 자서 테이크아웃 하고 가려고요. 오늘 낮잠도 안 자고 코 골아 떨어졌어.
여기서 포장해 가요.
뭐 샀어?
어, 바지락
꼬치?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야, 여기 깨, 꼬치, 새 꼬치도 그냥 집에 가져가래요.
삼겹살 꼬치, 양꼬치, 오징어, 마늘, 마늘꼬치.
어, 무서워. <laughs> 빨리 가자.
맛있겠다.
어, 앞에 조심해. 또 싫어.
너무 실하고 이렇게 써있네요.
되게 졸이듯이 하는데 왜 튀김처럼 돼 있지?
마늘은 튀김이라던데? 마, 마늘은 튀김이래, 마늘.
어?